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언젠가부터 볼보를 구매하신 분께서 저를 찾아주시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은 메인 차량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방음 문의가 많은 차량입니다. 볼보 같은 경우에는 S60, S90, V60cc, V90cc, XC40, XC60, XC90 이 차종들이 이제 저희한테 오는 메인 차종들 중에서도 V60cc와 XC60, S90 요 세 개 차종이 입고량이 좀 많습니다. 판매 대수도 좀 영향이 있겠죠. 네, 볼보 XC60은 제가 저번에도 설명을 해드렸는데 차음에 대한 부분에서는 그렇게 딱히 뭐라고 할 부분이 없어요. 그럼 차음과 흡음, 그리고 이 뭐 회절음을 이용하는 그런 부분, 밸런스 부분, 요런 게 이제 전체 방음의 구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문짝에 요런 식으로 이렇게 얘네가 그림 그려놨잖아요. 여기가 보면 플라스틱이 살짝 튀어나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뭐 계란판 스폰지를 연상시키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상황에서 신슐레이트 흡음만 추가를 해도 효과를 상당히 크게 봅니다. 듣기 싫은 소리를 다 줄일 수가 있는데, 이 흡음이 되는 부분 어디 어디에 시공을 해서 밸런스를 어떻게 맞출 것인가, 이걸 이제 엔지니어의 능력치를 보는 거거든요. 오토소닉스 매장은 엔지니어가 저고, 제가 20년 짬밥, 거기에다가 신차를 구매를 해갖고 연구하는 타입이다 보니까 볼보 XC60을 비롯해서 볼보 차량 제가 리뷰도 많이 했잖아요. 이 차량의 특성에 맞게 방음 밸런스를 맞춰드렸습니다. 그래서 볼보 방음을 하고 나서 불만을 갖는 경우는 찾기가 어렵다. 솔직히 제가 볼보 방음은 가격을 굉장히 저렴하게 내고 있는데, 이 가격에 이 시공을 받고 불만이 있으신 분은요, 언제든지 원상복구가 가능하니까 저와 같은 가격으로 더 나은 품질, 더 나은 효과를 주는 그런 업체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정도고요. 이 시공을 제가 진짜 그냥 장사치 마인드로 시공하는 거를 이렇게 좀 홍보를 한다, 이럴 경우에는 안 뜯어도 되는데 막 뜯고, 안 넣어도 되는데 넣고, 한 겹만 해도 되는데 두 겹 넣고 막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렇게 하면 시공 시간이 한 3배 정도 늘어나고 시공 비용도 공임이니까 3배 정도 늘어나겠죠. 오토소닉스에서 볼보 방음 가격을 85만원 밖에 안 받습니다. 그런데 이게 200만원 받아도 전혀 어색할 게 없는 그런 방음이다. 시공 방법, 노하우 이런 부분, 많은 시공 대수 뭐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3M 총판 이런 것까지 복합적으로 해서 85만원의 방음이 끝나니까요. 게다가 뭐 현금카드 동일가에 부가세 포함에다가 작업시간도 뭐 3시간이면 끝나, 이런 부분에서 소비자를 많이 생각한 방음 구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어찌됐건 간에 이번 작업기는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 볼보를 비롯해서 많은 작업기, 많은 리뷰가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